안녕하세요. 아, 맞다. 대머리 됨박. 아, 맞다. 그걸 안 했네. 어. 아, 여러분, 진짜 제가 갑자기 유튜브를 접어서 진짜 죄송합니다. 아, 제가 왜 그랬냐면, 아, 제가 접고 싶어도 접은 게 아니라, 그, 이게 제 폰이 생기다 보니까, 이게 핸드폰, 이게 그 영상 찍는 핸드폰이 따로 있거든요? 네, 그래서 그걸 하는데, 그게, 어제 로그인이 유튜브에 안 들어가지는 거예요. 그래서 유튜브를 못 찍었습니다. 큐큐큐큐. 그냥 핸드폰 자체가 안 됐다. 그냥 뭐 핸드폰 유튜브만 안 되는 핸드폰? 이렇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아빠한테 도와달라 했는데 못하고 이 그 비밀번호를 하는 거였거든요. 근데 첫 번째 했는데 실패했어요. 근데 그러던 순간 그때 됐었어요. 그때 아빠가 오늘 오늘 아침에 제가 제가 원래 일곱 시 반인가 일곱 시 사십 분에 일어나거든요. 근데 오늘 아빠가 깨웠었어요. 한 여섯 시 삼십 분? 그때쯤에 아빠가 일 나갈 때 그때 예, 예, 예은아 핸드폰 이제 유튜브 들어와줘 라고 하는 거예요. 진짜 너무 하, 그래가지고 쇼츠를 올리려 했는데 왜 계속 떨어지냐 근데 쇼츠를 올리려 했는데 아, 아, 어야 쇼츠를 올리려 했는데 아이 뭐야 이거 아이, 아이, 어 쇼츠를 올리려 했는데 이게 점점점 그게, 어, 그게 새벽이다 보니까 엄마가 자라는 거예요. 여섯 시 삼십사 분이다 보니까 자라는 거예요. 아, 근데 버그 생겼어요, 여러분. 저 동영상에 쇼츠가 있어요. <laughs> 티비는 안 그런데 제 폰이 이상한 거예요. 아, 폰이라고 하면 안 되나? 촬영폰. <laughs> 촬영폰. 아, 아, 이제, 아, 여러분, 진짜 그 밤모자 이게 진짜 너무 진짜 죄송해요. 밤모자한테 너무 미안해. 어, 어, 아, 미안해. <laughs> 왜 이래. 밤모자님께 댓글로 한번 정말 죄송하다고 말할게요. 아, 야, 쫑다. 엄징장 공징쟁 공징쟁 징장공징 징장공징쟁. <laughs> 요즘에 그 제가 유튜브 안 할 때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이야!
뭐야 이거? 나가기. 아, 뭐야 이거? 아니 왜? 아니 나 진짜 저희가 워럽을 진짜 강하지 못해가지고. 네. 오, 사촌 오빠. 아니 사촌 오빠가 아니라 그, 그, 제 친구입니다. 아니 제 친구 오빠. 누구세요 다들? 우리 오빠 친구입니다. 음, 맞춤 설정. 이거 실제 이름이 나오면 안 되니까? 실제 이름이 나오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? 음, 오빠 친구라고요. 오빠 친구, 나도 친, 그냥 친한 오빠라고 해야겠다. 어, 친한 오빠 저장. 이 사람도 친한 오빠. 아, 어, 이번엔 뭐 할까요? 둥둥둥둥 트랄레오 트랄라 무르 무르 빠따빔 붕붕도지 크로코딜로 물, 에, <laughs> 아, 뭐였지? 어, 이거 해야겠다. 오, 이거 재밌겠다. 야, 야, 어, 뭐야, 이거. 아, 뭐야. 아, 얘, 와, 편집 잘했, 편집, 편집이라고 해야 되나? 빨리 내려오세요. 빨리 하게. 이거 뭐야? 이거 뭐예요? 에? 이거 뭐지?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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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영 인사를 해주네? 우와, 완전, 좋- 어, 평학! 짭인가? 이거 평학 짭이죠. 평학, 평학 짭인가? 아, 잠깐만. 아, 못 봤어. 짭인 것 같아요. 짭인 것 같아. 근데 제 머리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? 아, 아, 오케이. 어, 머리가 살짝 이상한데? 근데 타원 진짜, 타원은 잘한다. 어, 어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평학 아니야. 진짜 평학 아닌 것 같은데. 아, 제가 친, 친구랑 로블록스 친추를 한다고 했거든요. 근데 못했어요. 에헤, 에헤. 어려워. 어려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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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려워.
짭, 아, 아, 이거 어디서 가야 돼요? 어디로 가야지? 아이. 아, 안 돼. 아, 물이 오고 있어. 물이. 아, 아, 평학 아니다. 짭! 안녕, 안녕, 평학짠, 짬. 평학님은 워룹 타워도 만들었다고잉. 아, 근데 나도 왜 이렇게 못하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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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아, 지름길로 안 가. 그쪽도 포기하셨군요. 와, 이거 어렵다. 진짜. 어려워. 아니요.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? 안 돼. <coughs> 아, 편집도 하기 싫다. 아, 제가 영상은 생각을 해봤는데, 한 목금? 그 정, 그쯤에 올릴 수, 동영상은, 음, 월, 목, 금에 올릴 예정일 것 같고, 어, 못 올릴 수도 있어요. 근데 제가, 어, 제가 영상을 많이 올리는 편은 아니어가지고. 그리고 쇼츠는 한 화요일이랑 월요일, 수요일 다 할 것 같아요. 토일은 제가 너무 <laughs> 쉬고 싶으니까 찍을 때도 있고 안 찍을 때도 있을 거예요. 열쇠를 찾으라고요? 아니, 열쇠, 열쇠. 올라, 올라가는 거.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아, 이거, 이거. 이렇게, 이렇게. 응. 아, 잠깐만. 아, 위로 올라가야 돼? 생각보다 어렵다. 아! 아! 어, 아, 물이 벌써 저기까지. 으, 벌써 팔 분이에요. 이거 한 십이 분 찍고 끝낼게요. 으. 어, 여기서 떨어지면 영상 그만 찍네.
<laughs> 타워를 제가 진짜 완전 못해요. 근데 제가 그 유명 유튜버는 아니잖아요. 그 뭐 흔한 남매나 뭐 베개나나 평화학이나 어야 이게 뭐야? 베개나나 빈점이나 뭐 그런 사람들 같이 유명하면 안 해요. 천도 안 되고 만도 안 되고 뭐. 아, 저도 유튜브를 진짜 너무, 아, 진짜 아니. 저 사람도 속았다. 끝난 거야? 어, 뭐야? 아, 아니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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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어, 다행이다. 아, 진짜. 응! 왜 이렇게 어렵냐? 어, 어, 어. 아니, 저거. 여러분, 오늘 영상 여기까지. 모두 예바, 예바. 어, 뭐지? <laughs> 예방.